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오늘 나온 곳 이곳 경기도권인데 뭐 계곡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물이 맑죠. 원래는 횡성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쪽에 지금 하천공사 때문에 굉장히 흙탕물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아가는 김에 간단하게 깨끗한 물에서 우리가 궁금해했던 skipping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서니까 많이 부끄럽네요. 잘 나오고 있나? 멋있게 잘 나오나? Skipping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하면은 물수제비죠. 네, 웜을 물수제비처럼 띄워서 저런 타이트한 공간 안에 이렇게 풀이 자란, 위쪽으로 풀이 자란 이런 공간 안에 밀어넣는 거를 skipping이라 합니다. 일단은 처음 들어오신 분이 있으니까 skipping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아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skipping이 뭔지 할 거예요. 요 위쪽 상단에 지금 링크를 띄워 놓을 테니까는 요거 보시면 뭐 캐스팅에 대해서 조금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아마 참고하시면은 아, skipping이 이거구나 라는 걸 조금 인지하실 겁니다. 지금 보신 것도 skipping이라는 거예요. 많이 튀긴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정확한 위치, 한 번을 튀기든 두 번을 튀기든 정확한 위치 안에 넣을 수가 있어야지, 네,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면은, 자, 포인트가 뭐냐? 자, 지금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물에 지금 무릎까지를 담그고 있어요. 무릎까지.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만약에 내가 물 밖에 있어요. 그러면 캐스팅을 해야 돼. 사이드 캐스팅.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냐면은 이 각도의 변화가 큽니다. 내가 물 밖에 있으면은 각도를 더 내려줘야 돼요. 더 바닥으로. 근데 무릎 정도를 담그고 있으면은 사이드 캐스팅을 하면은, 자, 원래 하던 사이드 캐스팅이 어느 정도의 각도가 있기 때문에 물하고 수면하고의 각도가 별로 안 돼요. 근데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밖에 서 있으면은 밑에 보고 있죠. 던지면은 이건 뜬단 말이야, 위로. 이만큼의 각도예요. 이만큼의 각도 차이. 근데 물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요만큼의 거의 수평선에 있는 각도가 되기 때문에 더 쉽습니다. 물에 담그면. 나중에 많이 연습하시면 물 밖으로 나가셔서도 해도 skipping이 됩니다. 너무 많이 담그면 안 됩니다. 네, 뭐 이만큼까지 물에 담그고 가면 안 돼요. 네, 그럼 캐스팅 자체가 힘드니까 우리가 지금 보면은 캐스팅을 할 때 무릎 정도, 요 정도 담그고 skipping을 하는데, skipping 한번 보세요. 자, skipping 한번 봐보시면은, 자, 손을 이렇게 끊어치면 안 돼요. skipping은 되지만은 끊어치면 안 돼. 네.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끊어쳐도 되긴 하지만은 최대한 밀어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밀어친다.
밀어서 밀어친다. 이 팔꿈치를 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저쪽으로. 우리가 보통 많이들 하는 게 끊어친다. 이렇게 끊어쳐요. skipping이 돼. 하지만은 쭉 길게는 못 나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끊어치지 말고 밀어친다라는 처음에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렇게 skipping을 잘하진 않습니다. 잘하진 않지만은 최대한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밀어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밀어쳐라. 끊어치지 말고 밀어쳐라. 그게 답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한번 연습하는 거 한번 보시고, 네, skipping 연습하는 거 좀 보고, 그냥 가뿐하게 던지면 돼요. 가뿐하게. 내가 보기엔 끊어치는 것보다 가뿐하게 던지면 좀 잘 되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확 끊어치는 것보다는 한두 번 튀겨도 좋습니다. 네, 뭐 여러 번 많이 튀겨서 좋은 게 아니라 한두 번 튀겨도 그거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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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면 돼요. 몇 번을 튀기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집어 넣을 수 있냐 없냐의 그 차이입니다. 네, 당연히 캐스팅은 다 돼야 되겠죠. 네, 애초부터 이것만 연습하면은 힘들어요. 네, 사이드 캐스팅을 먼저 하고, 네, 요런 거를 먼저 연습하고 아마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물에 담그는 건 처음 연습할 때 물에 담글 때가 편했는데, 사실 물에 담그는 것보다 물 위에 올라가서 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솔직히 물 위에 올라가서 skipping을 띄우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고, 처음에 연습할 때는 물에 담그고 하는 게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뭐 제가 말하는 게 이게 정답이 아닐 수가 있어요. 정답이라기보다는 개인이 그냥, 네, 지금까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연습을 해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자, 이렇게 갑자기 또 차로 왔어요. 네, 지금 왜 그러냐면은 영상을 찍는데 고프로 계속 꺼져요. 지금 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계속 꺼지는데 한 30분 한 것 같아요. 30분 촬영했는데 계속 꺼져서, 네, 지금 차로 와서 이렇게 마지막 멘트를 하네요. 오늘 남기고 싶었던 말은 뭐 이게 제대로 전달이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제대로 전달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고, 연습을 했고, 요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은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봤습니다.
Skipping 어렵죠. 네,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은 많이 튀기는 것보다는 뭐 한두 번을 튀기더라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넣을 수만 있다면은 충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많이 튀기는 것보다 정확하게 그곳을 공략할 수 있냐, 그게 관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 제가 보기에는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마음가짐. 뭐 한 10번, 20번 던져보고 아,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거보다는 꾸준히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아, skipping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